11번 케레로와 2번 벨로테로.
에브리싱의 도전을 받습니다. 5번, 3번, 4번.
더자이언트가 버팁니다. 3번, 7번, 6번.
3번 로드 투빈까지 1번, 8번.
쪽에 3번 크레이지샤, 그 뒤에 1번 정석바이스. 출발했습니다. 서울의 삼경주.
자, 이번 경주 축마 선택이 관건인데, 자, 이번 경주 저는 복병마를 놓고 한번 과감하게 힘을 좀 실어보자. 자, 이번 경주 노리고 들어가는 마필이에요. 11번입니다. 케레르라는 마필이, 자, 훈련 시의 걸음 자체가 직전보다 컨디션이 더 좋아졌다. 이거 한번 노려보자. 여기 지금 복병권으로 볼 수 있는 마필이 2두가 있는데, 2번 벨로테로라는 마필이 상태가 좋아져 있고, 특히 의지 자체가 지금 강하게 내비치고 있습니다. 열하나 케레르를 놓고 배당으로 2번, 10번까지 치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2번 벨로테로가 사냥하고 있습니다. 11번 케레로와 2번 벨로테로.
1300m 국산 4, 5등급.
자, 이렇게 주 메인급으로 잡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복병만 놓고 때리겠습니다. 자, 유준상 노리고 들어가는 마필 5번입니다. 브리도벨이라는 마필. 자, 마음 먹고 밀면 선행 나갑니다. 훈련 시의 걸음 자체도 너무 좋아요. 뭐, 판타스틱 맨이라는 1등급 마필하고 동반을 훈련하는데도 그 마필을 가지고 놀 정도의 걸음입니다. 이 정도라면 와야 된다. 자, 이 마필에 대한 믿음 속에서 강력하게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요한 건 자, 유준상이 노리고 들어가는 한방 마필이 뭐냐? 3번입니다. 캡틴 에브리싱이라는 마필. 자, 따라가는 전개가 되는 마필. 지난번에 보여준 걸음이면 되는 마필입니다. 훈련 시의 걸음도 짱짱합니다. 자, 이번 경주는 5번, 3번을 원투를 한 방 찍어먹기 무게를 실어주세요. 5번, 3번. 5번, 3번.
5번 브리도펠이 다시 한번 선두를 뺏어내면서 선두 탈환에 성공하고 3번 캡틴 에브리싱의 도전을 받습니다. 5번, 3번, 4번.
게이트 열리고 서울의 오경주.
뭐, 보여준 걸음에서는 3번 더 자이언트가 조금은 앞서 있어요. 이번에 1번 마비상이라는 순발력을 갖춘 마필과의 충돌이 일어난다라면 위험 소진이 있어요. 자, 여기에 지금 유준상이가 노리고 들어가는 마필은 7번입니다. 퍼펙트 건맨. 자, 이 마필은 평군이 아니라 4등급까지 올라갔던 마필이에요. 지난번부터서 5등급에서 뛰었던 마필인데, 자, 이걸 저는 승부라고 봐요. 이거 한번 노려보자. 자, 기본적으로 이번 경주는 7번, 3번 원툴.
7번 퍼펙트 건맨과 6번 히어로킨, 안쪽 3번 더자이언트가 버팁니다. 3번, 7번, 6번.
국산 6등급 1200m.
자, 8번 천하건강이라는 마필. 자, 계급시의 걸음 자체가 너무 좋아요. 자, 강공이 예견되는 그런 상황이고, 거리 줄어들었고, 재금시에 보여준 걸음, 여기에 조교 내용까지도 좋습니다. 강공이 필연이고, 1번 고투더 바할라는 마필도, 자, 동반훈련 병행하면서 끈기 보강에 주안점을 둔 그런 마필로서 편성 자체도 만만합니다. 이 정도 편성이라면 충분히 도전이 가능하다. 자, 1번, 8번, 8번, 1번 한방 맞고네.
1번 고투더 바를라가 단독 선두 굳히게 나서 있고 3위권 올라서 있는 3번 로드 투빈까지 1번, 8번.
게이트 열리고 서울의 1경주.
자, 이번 경주 배트의 중심이 있는 경주입니다. 2번 한강 퍼펙트라는 마필. 자, 지난번에 기린 눈발에 아쉬움을 남긴 마필이죠. 자, 스타트만 무난하게 끊어준다면 뒷심 자체는 분명히 보장이 돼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더욱이 마방에서도 일부러 지금 1200을 겨냥해서 지금 나온 겁니다. 자, 이제 후착 선택인데 3번 크레이지샷이 나름대로 따라가는 전개 속에서 가능성을 엿보인 그런 마필이에요. 힘도 있습니다. 근속도 있는 마필이죠. 자, 이번 경주 2번, 3번은 동처리 정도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선두는 2번 한강 퍼펙트, 안쪽에 3번 크레이지샤, 그 뒤에 1번 정석바이스.